자, 꿀팁이 또 하나 있다 그러던데?
그렇죠. 여기서 앞서 보여드린 상속증여세율 개정안이 확정된다면 이 년 이후 상속 개시되거나 증여하는 부분부터 적용이 돼요.
세금을 알고 부동산을 알면 부가 같이 한다. 어느새 십일 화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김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Tax센터 김문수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새롭게 바뀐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 또 어떤 거 준비하셨죠?
지난번 예고한 대로 상속 증여세 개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주의사항 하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정부에서 발표한 세법 개정안, 이 개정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이 입법 과정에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저희가 또 바뀐 부분들 중에서 꼭 아셔야 될 부분들은 또 팔로우업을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상속증여세를 개정한 걸까요?
선우씨, 제가 표 하나 보여드릴 건데 상속 증여세율표예요. 혹시 이 세율이 언제부터 적용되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어, 근데 이제 세법 개정이라는 거는 또 시대에 맞춰서 이렇게 매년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바뀌잖아요.
이천 년 이후 개정이 되지 않고 지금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이십오 년 동안 일관되게 이 세율을 적용하고 있었다고요? 이십오 년 전이면 제가 네 살이에요.
그간 물가도 많이 올랐고 그만큼 자산 가격도 많이 올랐고요. 더불어 OECD 회원국 평균 상속세 최고세율이 이십육 퍼센트인데 우리나라는 아직 오십 퍼센트다 보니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말이 많았어요. 근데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제대로 고치게끔 변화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세표준의 조정, 그리고 두 번째는 세율의 조정입니다. 신경 써야 할 점을 하나 알려드린다면 우리나라는 상속세와 증여세율 함께 사용하고 있는데요. 상속세뿐만 아니라 증여세에도 적용된다는 점 꼭 체크해 주시고요. 그림을 보시면 최저세율 구간인 십 퍼센트 구간을 과세표준 일억에서 이억 원까지 늘렸고, 세율의 경우에는 삼십억 초과 시 오십 퍼센트의 최고세율을 십억 초과 시 사십 퍼센트로 낮추게 되었습니다.
십 퍼센트 이제 최저세율 구간의 과세 표준 범위도 조정이 되었고 또 최고세율도 좀 인하가 된 거네요.
맞습니다. 일억 이하부터 삼십억 초과까지 총 오 단계에 나뉘어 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적용되던 세율이 이억 이하부터 십억 초과분까지 한해서 사 단계로 조정되었고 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세율로 적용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성년 자녀에게 이억 오천만 원을 증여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지난 십 년간 증여한 적이 없다고 한다면 증여공제 오천만 원이 있을 테니 과세표준은 이억 원이 될 것이고, 이번 개정을 통해 이십 퍼센트까지 적용받던 증여세율이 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되어서 산출세액이 천만 원이나 줄어들게 됩니다.
체감이 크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최고세율이 줄어들었다는 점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정을 통해서 사십억을 증여하는 경우 현재와 개정안에 따라 살펴본다면 약 일억에 대한 증여세 부담 차이가 있을 듯 해요. 상속도 마찬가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꿀팁이 또 하나 있다 그러던데?
그렇죠. 여기서 앞서 보여드린 상속증여세율 개정안이 확정된다면 이천이십오 년 이후 상속 개시되거나 증여하는 분부터 적용이 돼요. 상속 개시 시점은 저희가 선택할 수 없지만 증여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증여 시점을 조절하는 거 잊지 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개편 내용 또 달라진 게 있을까요?
바로 상속세 자녀공제 금액의 확대입니다. 개정안에서는 상속세에서 자녀공제 금액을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열 배나 조정하게 되었는데요. 네, 상속세 계산 방법을 전부 다 제가 세세히 설명드리면 좋겠지만 전체적인 설명은 다음 부가가치세를 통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간단한 계산 구조를 표에서 보신다면 상속세는 받은 사람이 세금을 내야 되는 증여세와는 다르게 피상속인이 남긴 유산 총액에 대해 과세하는 방법이에요. 유산 총액인 상속세 과세 가액이 정해지면 상속공제를 하게 되는데 상속공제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해요. 오늘 알아본 세법 개정안은 인적공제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왼쪽에 보시면 기초공제 이억 원과 그 밖의 인적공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기초공제와 그 밖의 인적공제를 합한 금액과 일괄공제 오억 원 중에 큰 금액을 인적공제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게 해줘요?
네, 맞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상속인 자녀들이 일 인당 오천만 원, 자녀 중 미성년자가 있다면 상속인 한 명당 천만 원에 십구 세 성인이 될 때까지 연수를 곱한 금액이 되고요. 그리고 연로자 공제, 상속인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있다면 한 명당 오천만 원, 그리고 장애인 공제, 상속인 중 장애인 한 명당 천만 원에 기대 여명 연수를 곱해서 총 합산한 그 밖의 인적공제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자녀공제가 한 명당 오천만 원이었는데 오억 원으로 개정되었습니다.
열 배가 늘어난 거예요?
네, 인적공제에는 기초공제와 그 밖의 인적공제를 합한 금액과 일괄공제 오억 원 중 큰 금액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배우자 공제 최소 오억 원에서 법정 상속 지분 내 최대 삼십억까지 함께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가 있다면 기초공제와 다른 인적공제를 합한 금액이 일괄공제보다 작기 때문에 일괄공제 오억 원, 배우자 공제 오억 원을 적용해서 십억까지는 상속세 부담이 없다라고 잘 알려진 부분들이에요.
어, 그 저도 어디선가 들었던 내용인 것 같기는 합니다. 뭐 상속세 십억까지는 뭐 세금 없다, 뭐 괜찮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이게 이 얘기였군요.
네, 맞습니다. 이제 기초공제 이억 원인 그 밖의 인적공제, 미성년자, 연로자, 장애인 공제는 현행과 동일하게 예, 공제되고요. 자녀 공제 부분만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어, 이렇게만 봐서는 체감이 잘 안 되는데 숫자로 한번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살아계신 상속인들이 다자녀라면 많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개정안이 발표되었는데요. 만약 서울 아파트 이십억짜리 한 채만 상속하는 경우를 예시로 들게요. 배우자는 최소한의 공제 금액인 오억 원만 적용한다고 가정한다면 중간에 현행세법이 있는 거고, 이후에 자녀가 한 명일 때, 두 명일 때, 세 명일 때 상속받으신 분들이 늘어나면서 세법 개정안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설명된 부분인데요. 상속세 과세가액이 이십억, 인적공제가 현행은 일괄공제 오억 원만 적용했다고 가정을 했고, 이 옆으로 개정안에서는 자녀 한 명당 공제가 오억 원이니까 자녀가 한 명일 경우에 기초공제 이억 원, 자녀 한 명에 대한 오억에서 칠억 원이 되는 거고, 자녀 두 명일 경우엔 기초공제 이억 원과 십억 원, 자녀 세 명일 때는 기초공제 이억 원과 세 명에 대한 십오억 원 해서 십칠억이 되었습니다.
오억 원. 네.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현행세법에서는 약 이억 사천만 원 정도의 상속세 부담이 있었지만 세법 개정안에서는 자녀가 한 명일 때에는 약 일억 칠천만 원 정도, 자녀가 두 명일 때에는 사천만 원, 자녀가 세 명일 때는 상속세 부담이 없는 이런 계산 결과를 가지게 됩니다.
갑자기 이렇게 좀 급격하게 바뀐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이십오 년이나 된 낡은 세법을 현실성 있게 바꾼 측면이 있어 보입니다.
딱 보니까 드는 생각이, 아, 이런 식으로 또 세금이 바뀌어준다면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낳아야겠다, 그런 면도 좀 고려한 측면이 있지 않을까라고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세법 개정안, 그중에서도 상속 증여세 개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정부의 세법 개정안이라는 점 꼭 챙겨주시고요. 구월 정기국회 제출 이후 논의를 거쳐 여러 내용이 수정 보완될 수 있는 점을 생각하셔서 나중에 확정되는 세법까지 신경 쓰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개정된 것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세법 확정되는 건 또 어떻게 체크를 하면 좋을까요?
저희 삼성증권 Tax센터 통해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역시 발빠르게 대처하는 텍스센터입니다. 아, 자세한 내용들은 어, 텍스센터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아, 세금을 알고 부동산을 알면 부가 같이 한다. 당신에게 세금과 관련된 정보를 알려주는 세금 예보, 세금 캐스터 김문수 선임님과 함께 했습니다. 부가가치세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금 캐스터님, 어, 우리 또 부탁하실 것이 있다고 하던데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